아까 부청이 너무 흔들었어. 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거는요, K&K 캔안주 닭꼬치 양념구이입니다. 저번에 소금구이 한번 먹었는데 지금 우리 연서 지금 잘 먹고 있어가지고 그냥 이건 나중에 뜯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오늘 뜯으려고요. 가격은 좀 비싸죠. 뭐 일본에서 300년 된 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양념꼬치 조금 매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저기 전자레인지다가 한 1분 30초 정도 돌리시면 되겠고요. 가격은 이게 한 5,000원 정도 합니다. 예, 한 반값에 또 구입을 했고요. 베이컨은 무려 한 반값에서 한 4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밥 말아 먹어요, 국물에다가. 자, 요거는, 자, 요런 식으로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뭐 K&K 뭐 좀 되어 있고요. 영양성분 뭐 칼로리 되어 있고, 영양성분은 뭐 따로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캔 뚜껑 따시면, 자, 요렇게 되어 있어서 기존 거보다 좀 색깔이 살짝 진한 느낌인데요. 냄새는 왠지 저 꽁치 통조림 그런 <laughs> 향이 난다. 생긴 거하고 다르게. 자, 하여튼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요. 자, 덜어 보시게 되면, 자, 뭐 양은 뭐 <laughs> 얼마 안 되죠. 자, 얼마 안 되고, 자, 요거는 어떤 양념이긴 한데, 자, 요건 껍데기랑 살이랑 살짝 붙어 있는 부분이고요. 소금구이보다는 조금 뻑뻑한 느낌이네요. 껍질도 한번 먹어보자. 그리고 좀 고기가 요건 좀 장조림 같은 느낌? 좀 뻑뻑한 느낌이고 껍데기는 부드럽다. 자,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 뭐 이거 5,000원씩 술안주로 먹기에는 좀 그렇긴 하다.
정리해야지. 발 디딜 틈이 없네 그냥.
이거 먹을 거예요? 안 먹을 거예요? 어? 이거 닭고기인데?
안 먹는다고.
우리 여자 지금 알았죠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안주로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이건 하나 먹어봐봐.
응, 안 먹어.
양념구이야, 양념구이. 아니, 아까 그거보다 맛있어. 하나만 먹어봐봐. 그럼 화났어요, 우리 연서. 소스 붙였다고. 하나만 먹어봐. 응, 먹어봐. 더 이상 안 줄게, 진짜로. 하나만.
지금 몇 주째 계시는
연서 맛있으니까 주는 거지, 삼촌이. 닭고기니까. 자, 그거에서 맛있게 드시고요. 자, 뭐 그렇게 해서 이마트에서 판매되는 제품인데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뭐 기회 되시면 자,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무슨 수를 쓰긴 써야겠어.
오늘 진짜 이게 닭고기 안 먹고 한줌 먹은 다음에 와? 응? 웬일로 치킨인데 안 먹어? 껍질인데 이거.
그래서 아버지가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려주셨어요.
여기까지입니다. 아니 또
예?
오리고기가 좋다네요. 웬일로. 닭고기를 거부하고 소스가 좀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우리 연서. 어른들이야 뭐 가격이 얼마고 건강하고 사지만 애들이야 뭐 그냥 입맛이니까. 자, 하여튼 여기까지니까 참고해 보시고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김한서 인사.
못 사니까 당신이 어떻게 좀
김연서 씨, 연서 씨 인사. 에. <laughs> 연서가 좀 안 먹어가지고요. 남았는데, 자, 저 혼자 밥에다가 한번 비벼서 먹어보려고요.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, 자, 기름은 빼버렸습니다. 기름기 좀 많아가지고, 자, 닭고기도 기름 좀 많죠. 약간 좀 장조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, 자, <laughs> 근데 이거를 밥에 이렇게 비벼 먹기에는 너무 비싸. 자, 술안주로 먹는 뭐 고급 제품이긴 한데 뭐 걷다 먹거나 였다 먹거나. 자, 왠지 좀 닭고기를 진짜 이렇게 비벼 먹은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네, 닭죽도 아니고 말이야. 자, 우리 연서가 이렇게 좀 더 잘 먹으려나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닭고기 남은 거랑 밥이랑, 이건 괜찮다.
밥을 잘 먹어야 건강해져요.
쟤는 저렇게 헛소리를 하는지 몰라. 내가 지금 짱구야라고 부르지도 않았는데. 네이버 웨이브입니다. 그냥
제가 밥을 찾지 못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심심하지는 않아요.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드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. 그냥 뭐 적당히 먹을만 한 것 같은데, 뭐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밥 반찬으로는 그렇고, 그냥 뭐 여행 같은 거 가져서 술안주 정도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